안녕하세요, 주슐랭입니다. 이번 영상은 최북단에 위치한 아야진 항구의 유명한 맛집이 떼서 먼 걸음 왔습니다. 허영만님과 김준현님이 반했다던 그 냉면, 사십오 년째 삼 대가 함께하고 있는 오미냉면. 평일 오픈 시간 맞추어 와서 다행히도 웨이팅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요. 다 먹을 쯤 자리가 거의 차고 있더라고요. 참고하세요. 정말 기대하고 온 거라 오미냉면의 시그니처 맛있게 먹는 방법을 보니 반갑더라고요. 양념장을 크게 한 스푼, 설탕 한 스푼이 강력 추천이네요. 식초와 겨자를 넣은 후 육수를 면에 중간 정도 부어준다. 먹고 난 뒤 온육수로 마무리. 멀리까지 왔으니 수육도 먹어줘야겠죠? 수육과 냉면을 시켰습니다. 아침부터 고기 달리자! 수요일은 휴무라니 기억해주세요. 양념장의 때깔이 보이시나요? 육수는 냉육수, 온육수 두 가지가 함께 나와요. 이 육수 맛이 얼마나 궁금하던지. <laughs> 수육이 나왔습니다. 삼겹살로 수육을 만드셨는데요. 비계와 살코기가 적당히 붙어 있고요. 양도 가격 대비 많고 촉촉해 보이는 수육이 제 마음을 먹기도 전부터 훔쳐가려고 합니다. 명태회, 쌈채소와 무절임, 쌈장과 마늘, 새우젓이 함께합니다. 냉면이 나오기 전 보쌈 한 상이 먼저 차려졌습니다. 보쌈 김치와 먹던 수육을 오늘은 명태회와 함께하게 되었네요. 보기만 해도 감칠맛이 느껴지지 않나요? 수육고기는 두껍고 양도 많고 냉면까지 다 먹는다면 벨트를 풀어야 할 수도 있겠네요. <laughs> 보쌈 한 점을 새우젓에 살짝 찍어 먹어보았습니다. 특별한 건 없었지만 돼지고기 특유의 잡내가 없고 담백하고 부드러웠어요. 첫 끼에도 고기가 잘 넘어가더라고요. 새우젓도 깔끔하니 제 손을 당겼습니다.
알고 보니 사모님이 대구분이신데 시집을 강원도 고성까지 오셨다고 합니다. 가게가 워낙 유명세를 타다 보니 대구 계신 남동생분께서 도와주러 오셨어요. 같은 지역 출신이라 반갑기도 하고 친절하게 동생분께서 멀리서 왔다고 콜라 서비스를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다음번엔 제가 커피 사갈게요. <laughs> 이번에는 명태회와 보쌈 한 점. 꿀 넣은 줄 알았습니다. 꿀 넣은 거 아니죠? 이럴 때 꿀맛이란 말을 사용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상추에도 싸서 한 입. 고기가 퍽퍽하지 않고 부드럽고 먹는 내내 촉촉해서 첫 끼에도 부담감 없이 계속 먹었습니다. 드디어 회 냉면 대표 선수 입장! 윤기가 흐르는 면발 위에 소고기 편육과 명태회, 당근과 오이, 그리고 삶은 달걀, 비주얼이 먹기 아까울 정도로 정성스럽게 곱게 담겨져 놨습니다. 당근채는 잘 보지 못했는데 색감이 참 예쁘네요. 냉면 면발은 고구마 전분으로 만든 함흥냉면인데요. 살짝 굵었어요. 통깨도 아낌없이 뿌려주셔서 한층 더 먹음직스러운 냉면. 기대하고 기대하던 오미냉면의 시그니처 맛있게 먹는 방법 제조 스타트! 양념장을 넣고 설탕 한 스푼, 식초를 넣었습니다. 근데 깜빡하고 겨자를 못 넣었네요.
찬 육수도 약간 넣어주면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열심히 비벼줍니다. 양이 많아 비비기가 버겁네요. <laughs> 냉면 먹방의 시작은 달걀이죠. 드디어 제 입속으로 입성! 잘 안 끊어지더라고요. <laughs> 다음엔 면치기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냉면 먹음직스럽죠? 양념장이 매콤하고 짜지 않아 매운 걸 좋아하는 저는 더 넣어도 되겠더라고요. 적당히 달달하면서 새콤매콤한 양념 맛이 나도 모르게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아, 제대로 된 냉면 맛이 이런 거구나. 새삼 느꼈네요. 면발은 다른 냉면과 다르게 찰졌고요. 소고기 편육과 냉면무도 함께 먹으니 맛있었으나 감칠맛을 더한 육수와 양념, 명태회의 부드럽고 쫀득거리는 식감에 감칠맛 최고봉을 달렸습니다. 고퀄리티의 냉면과 수육을 먹어볼 수 있다는 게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냉면한테 감격한 건 처음인데요. 이 면발의 식감을 잊을 수 없어서 다음번에 한 번 더 최북단 여행 도전할 생각입니다. 아침부터 이렇게나 입속에 들어가는지 언제 또 먹어보나 싶어서 남기는 것이 아쉬워 끝까지 남김없이 먹었습니다. 마지막 온육수를 부었습니다.
냉면 육수 한 사발 하실래요? 오미냉면은 숟가락이 없어요. 누구든지 들고 마셔야 합니다. 이것 또한 오미냉면집만의 매력이겠죠? 또 하나의 별미 온육수, 끝까지 저를 감동시켰습니다. 온육수 사골 국물 맛이 제대로더라고요. 두 컵이나 마셨네요. <laughs> 완벽하게 비운 밥상. 고성까지 온 저에게 후회가 아닌 감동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집 인정!